양문석 의원의 이른바 기생집 발언에 대해서 논란이 커지는 상황에서요. 공교롭게도 오늘 수원지법에서는 이 양 의원의 11억 원 불법 대출 의혹 사건의 첫 공판 준비 기일이 열렸습니다. 아시다시피 양 의원은 부인과 함께 이 사기 편법 대출 혐의로 기소된 범죄 혐의자입니다.
네, 오늘 수원지법에서는요, 딸 명의를 이용해서 11억 원 불법 대출을 일으킨 혐의로 기소된 양문석 의원의 첫 공판 준비 기일이 열립니다. 양 의원은 2021년 4월이었죠. 이 서울 서초구 아파트 구입자금 명목으로 대부업체와 지인들로부터 빌린 돈을 상환할 목적으로, 그러니까 갚을 목적으로 대학생 딸이 정상적으로 사업을 하는 것처럼 속여서 이 새마을금고로부터 기업 운전자, 그러니까 사업자 대출금 이 11억 원을 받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양 의원 등이 이 당시에 주택구입용 담보 대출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이 아파트 매매 계획 당시부터 이 매수자금 충당을 위해서 이 사업자 대출, 그러니까 기업 운전 자금 대출을 사전에 계획했다고 판단을 하고 이 사기와 사문서 위조 및 행사, 또 공직선거법 위반 등 혐의로 양 의원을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이 사기 범행에 가담한 양 의원의 배우자, 그리고 이 대출 모집인 A씨도 이 사기와 사문서 위조 및 행사 혐의로 불구속됐는데요. 다만 양 의원의 딸은 당시 대학생이었으므로 이 부모의 요청으로 소극적으로 가담한 점 등을 참작을 해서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습니다. 먼저 관련해서 지난해 3월 양 의원의 목소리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이자 절감을 위해서 딸아이의 편법 대출을 했던 저희 부부가 또다시 혼이 나고 있습니다. 정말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는 편법 대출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잘못한 건 잘못한 것입니다. 사과드립니다.
양 의원과 부인의 사기 혐의와 관련해서는요, 최근에 검찰의 공소장 내용도 알려졌습니다. 그걸 보니까 양 의원의 부인이 20만 원을 주고서 대출 모집인한테 이 증빙자료, 그러니까 사업 대출을 받는다는 그런 식의 증빙자료를 좀 꾸며달라, 이렇게 부탁한 정황을 검찰이 포착했다는 겁니다.
네, 언론 보도를 통해 정해진 양 의원 부부의 공소장에는 양 의원의 배우자가 대출 모집인에게 사업자 대출 증빙 자료를 허위로 꾸며달라고 부탁한 구체적 정황이 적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총 12쪽 분량의 공소장에서 양 의원의 배우자가 사업자 대출의 자료 제출 기한이었던 지난 2021년 7월 대출 모집인에게 증빙 자료를 위조해달라며 그 대가로 20만 원을 건넸다고 적시했고요. 또 조사 결과 대출 모집인이 양 의원 배우자의 제안을 받아들여 2021년 7월 양 의원의 딸 명의로 된 업체가 물품을 공급받은 것처럼 꾸민 거래 명세서를 만든 정황도 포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양 의원은 자신의 SNS에 검찰의 일방적 주장에 기반한 것으로 사실에 반하는 부분이 많다며 재판 과정에서 바로잡고 진실을 밝힐 예정이고 확인되지 않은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행위에 대해선 단호히 법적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